겨울은 뭐니뭐니 해도 따뜻함이 최고인 계절. 거기에 맛있는 먹거리가 더해진다면 금상첨화가 아닐까요? 청정 장흥에서만 맛볼 수 있는 자연산 석화 굴구이를 소개합니다. 지금이 굴살이 가장 통통하게 올라 제일 맛있을 때라고 합니다. 장흥군은 2017년 전국 최초 청정해역 특구로 지정되었고 어업인의 자긍심을 높이고 수산물의 브랜드 가치 향상에도 기여를 했는데요. 그래서일까요? 맛있는 굴을 먹기 위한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질 않는다고 해요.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우리가 오늘 장흥 겨울철 별미 장흥 굴구이를 먹으러 왔습니다.
겨울 바다의 꽃이 불을 만나 더욱 활짝 핀 석화의 맛이 어떨지 정말 궁금합니다.
굴이 벌써 다 익어가고 있는데 이렇게 뜨거운 굴을 먹을 수 있는 방법이 따로 제가 한번 따라서.
맛있는 굴을 먹기 위한 필수품, 빨간 장갑과 앙증맞은 작은 칼이었는데요.
엄청 무거운데요?
굴 드실 때는 입천장이 될 수 있으니 꼭 칼집을 살짝 내는 거 잊지 마세요. 비타민과 아연이 풍부해 성장기 어린이와 여성 피부에 특히 좋은 굴. 그래서 굴을 바다의 우유라고도 부른답니다. 청정바다의 깊은 향과 씹으면 씹을수록 구수하고 담백한 굴맛. 역시 장흥의 자연산 굴구이 맛은 최고 최고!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먹는 제철 보양식. 따뜻한 불가에 앉아 즐거운 이야기로 행복한 추억 만들기 어때요?
영양이 풍부한 자연산 석화 굴구이 드시러 장흥으로 놀러오세요.
사진작가들이 즐겨 찾는다는 해돋이 명소 소등섬입니다. 아름다운 소등섬에서 좋은 추억 만드세요.